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친다고 자부하는 황현필입니다. 주말에 조선사 임진왜란, 제가 주말마다 두 편의 영상을 약속드렸는데 지난 주말에 이순신 영상을 재촬영하는 과정에서 영상을 한 편밖에 못 올려드렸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기 위해 이렇게 평일에 영상 촬영을 합니다. 제가 약간의 감기기가 있어서 좀 코가 맹맹거리더라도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제가 이제 조선사 촬영을 계속 해오다가 임진왜란 강의를 이제 하게 되니 마음속으로 한 열 강 정도 나오겠다. 영상이 열 개 정도 나오겠다 싶었는데 이게 중요한 인물들 조금 더 튀어나오고 강조하고 싶은 부분들이 생기다 보니까 이게 영상이 한 이십 개 정도로 좀 늘어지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또 이순신을 접하게 되니 이게 이순신 장군에 대해서 또 여기저기 숨겨져 있는 이야기까지 좀 해야 되겠다는 욕심도 생기고 좀 소명의식도 좀 생기고, 진짜로 여러분 실제로 이순신을 연구하는 학자들도 어마어마하고요. 실제로 전공학자는 아니지만 대한민국 지식인으로서 이제 연세가 지긋하게 드신 분들이 노년의 이순신을 굉장히 많이 연구합니다. 그건 이유가 뭐냐면 그만큼 이순신이라는 장군이 이게 공부하게끔 만드는 매력이 있는 인물인 거죠. 그래서 이순신 학회, 뭐 별의별 뭐 이순신 리더십 연구회, 이순신 역사학 연구회, 뭐 이순신 학 연구회, 뭐 별의별 학회들 어마어마하게 합니다. 근데 그런 자료들을 제가 이제 여기저기서 조사해가지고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조금 들어본 적이 없는 이순신 장군의 조상 이야기, 그리고 출생 이야기, 어린 시절, 청년 시절 이야기, 관직생활 이야기를 이 시간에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크게 재미는 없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이런 영상을 한번쯤 남겨보고 싶다는 욕심에 한번 해보는 거니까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이순신의 조상, 이제 진짜 시조는 아니고 덕수 이씨의 중시조란 분인데, 역시 여러분들 제가 이분들 성함까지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 영상 촬영하면서 알고 있는 내용 가지고 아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건 저도 찾아서 조사를 한 겁니다. 그쵸? 근데 이돈수란 분이 계셨는데 이렇게 무인이셨구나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십 대조가 역시 무인이신 게 이렇게 확인이 되고요. 구대조와 전법 판서 막 하셨고요. 이 이윤번이라는 분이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이 세조가 막 왕이 됐을 때 나이가 좀 지긋해가지고요. 저기 앞에 누구부터 모셨다더라? 세종부터 모셔가지고 성종 때까지 같은 거의 신숙주 같은 인물인데 문과 급제하기도 하고 굉장히 명나라 말, 한어, 중국어를 잘했다라고 이야기하고 판서까지 역임하신 분이시고요. 오대조면 그러니까 아버지, 조부, 일 대조, 이 대조, 중조부가 삼 대조, 고조부가 사 대조니까 오 대조면 현조급인데 홍문관 대제학이면 나라의 가장 최고 학자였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중조부 이거, 이 이거는 기록이 어떻게 남아있냐면 선조가 유성룡에게 이순신 집안이 어떻게 되나 그랬더니 유성룡이 성종 때 이거의 증손입니다. 이런 기록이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선조가 바로 알아먹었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만큼 유명한 인물이었고 암행어사까지 역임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부 이백록과 아버지 이정은 이제 관직 생활을 하지 못해요. 이제 이 둘에 대한 기록은 그 이백록이 아들 이정을 결혼시키는데 중종이 죽었어. 나라 장래일인데 아들을 결혼시키고 잔치를 했다라고 해서 곤장을 맞았다라는 기록은 나옵니다. 근데 보통 이제 이백록과 이정이 관직 생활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몰락 양반 가문 아니냐 그러는데, 여러분 이 정도가 몰락 양반 가문이라고 하는 건 좀 문제가 있죠. 더군다나 요즘은 일대가 한 삼십 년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이 대 차이가 나는 할아버지와 손자 나이 차이가 한 육십 살 정도 된다라고 하면 이 당시는요 할아버지와 손자 나이 차이가 사십 살, 오십 살밖에 안 되는 시기예요. 그리고 이제 이정이 누구랑 결혼을 하냐면 아버지 이정이 초계 변씨와 결혼을 하는데 이게 참 재밌는 게요. 이 덕수 이씨 집안과 초계 변씨 집안이요 아주 가깝게 지냅니다. 그래서 여기 막 결혼을 막 이렇게 시키다 보니까 겹사돈 되고 막 중첩혼 되고 막 난리가 아니에요. 여러분, 아 이게 성리학적 질서에서 이게 가능한 이야기인가라는 질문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여러분 조선이란 나라는 십오 세기와 십육 세기, 그러니까 임진왜란 이전까지는 누가 뭐래도 모계 중심 사회입니다. 그러니까 결혼해가지고 거의 대부분 처가 생활을 해요. 이 당시에 여러분 이 이가 이순신보다 여섯 살 많으니까 이 집안으로 설명이 가능하겠네. 이 고향이 경기도 파주야. 근데 이가 어린 시절 강릉 오죽헌에 살지 않습니까? 오죽헌은 신사임당이 집안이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외갓집 생활을 한 거라고. 그리고 당시 이 집안의 형제 자매 분쟁이라는 게 있는데요. 여러분 제사도요 아들 딸 구분 없이 돌아가면서 모시고, 그래서 재산도 분할 상속을 합니다. 그러니까 재산을 균등 상속을 한다고. 장자에게 상속되는 건 조선 후기 넘어가서야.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남녀 칠세 부동석 막 문중 종중 이런 거 중시하고 가부장적 가족제도가 확립된 건 십칠 세기 이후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초계 변씨 아빠 쉽게 얘기하면 이순신의 외할아버지가 또 현감이야. 사또야. 그러니까 누가 뭐라 해도 이순신은요 완전히 다이아몬드 수저는 아니지만 그냥 괜찮은 양반 집안의 금수저로 태어났다라고 보는 게 맞는 거죠. 아들이 사형제가 있었는데, 이제 이정의 아들 이순신의 형제가 사형제가 있었는데, 중국의 성인들 복희씨 할 때 희자, 그 다음 요임금, 순임금, 어, 우임금 이름을 따가지고 희신, 요신, 순신 그래가지고 우리 이순신 장군이 셋째 아들이 되겠습니다. 우신 동생이 있었고요. 자는 여해입니다.
어린 시절 굉장히 개구장이었다라는 기록들이 나옵니다. 진짜 여러분 이런 기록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조선 후기의 여러 가지 문제점에 대해서는 상당히 많은 지적을 합니다만 조선이라는 나라가 세계에 내놓을 만한 자랑스러운 뭐냐면 기록 문화의 다양성과 굉장히 많이 기록에 집착했다는 거. 실제로 실록의 그 대단함은요, 여러분 이건 진짜 박수 받아야 됩니다. 실록 이야기는 제가 따로 한번 하든지 하겠습니다. 근데 어린 시절 이제 이순신이 태어나는 것 자체가 한양 건청동인데 이 건청동이 훈련원 근방입니다. 그럼 훈련원이라는 게 이제 그 중앙군들 군사훈련 받는 곳이죠. 동네가 그래. 아, 이야기가 옆으로 갑니다만 이 건청동에서 원균도 살았다는 거 아니야. 근데 원균이 또 이순신보다 나이가 다섯 살 많거든. 이 건청동에 당시 집이 삼십몇 채 정도밖에 없는 양반들이 좀 모여 사는 동네이긴 했는데, 근데 원균 아버지는요 거의 육군 참모총장까지 하셨던 분이야. 병마절도사까지 했으니까. 그러니까 원균이 이순신을 좀 무시했을 수도 있고 이순신이 원균을 기억했는지 어쩐지, 여러분 어렸을 때 다섯 살 차이면 절대 같이 안 놉니다. 근데 하여간 이것도 재밌죠. 건천동에서 원균과 이순신이 어린 시절을 같이 보냈다고. 근데 이순신도 어린 시절 개구장이어가지고요, 진짜 동네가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전쟁놀이만 합니다. 근데 전쟁놀이를 할 때마다 이순신이 무조건 대장 역할을 해요. 그리고 이순신이 진을 쳐놓고 있는데 어떤 어른이 그 진을 무시하고 걸어가다 보니까 화가 난 어린 이순신이 활과 화살을 그 어른의 눈에 조준을 하고, 왜 진을 쳐놓은 걸 보지 않았냐, 여길 함부로 들어오시는 겁니까? 라고 했던 유명한 일화가 있죠. 이때부터 어른들이 이순신을 <laughs> 무시하지 못했다. 저, 저 보통 놈 아니다. 그리고 이순신 장군이 한 번은 참외가 먹고 싶어가지고 참외밭에 가가지고 참외 주인에게 참외 좀 주세요 그랬더니 참외밭 주인이 참외를 안 준 거야. 열받은 어린 꼬맹이 이순신이 집에서 말을 타고 와가지고 말 타고 참외밭을 막 발로 밟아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집에 말이 있었다는 건 그만큼 살만한 집안이었다는 거고, 드라마나 이런 데서 이순신이 어린 시절 뭐 찢어지게 가난한 데서, 아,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이제 그 여러분 참외밭을 말 타고 달렸다는 건 이건 그 부모님이 이게 합의해줘야 되는 그 상황까지 간 거죠. 자, 그리고 이제 형들을 따라서 문과 시험을 준비합니다. 어, 문과에 다 급제 못했으니까 머리가 좋은 집안 아니냐고? 당신들은 왜 고시 합격 못하는데요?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사법고시 행시 합격하는 것보다도 조선에 문과 합격하는 게 훨씬 어렵습니다. 이것도 제가 항상 나중에 나중에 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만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진짜 티비 드라마나 사극에서 그 궁궐 안에서 막 뛰어다니고 있는 조선의 관료들 보시면 무슨 생각을 가지셔야 되냐면 나 따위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초천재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 여러분 식년시라고 해서 정기적인 과거 시험을 삼 년에 한 번씩 치르는데 서른세 명 선발한단 말이야. 삼 년에 서른세 명 안에 드는 시험에 합격할 수 있습니까? 무과는 스물여덟 명 뽑아요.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형들을 따라서 어린 시절에는 유학을 공부합니다. 그러니까 유교적 소양도 이순신이 상당히 갖추고 있었다는 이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이제 이십일 세가 됐을 때 보성군수 출신의 방진의 딸과 결혼해. 와, 그러니까 또 장가도 잘 갔어. 더군다나 이 보성군수 방진의 딸이 외동딸이야. 자, 어떻게 되는 거죠? 이 재산도 전부 다 이순신 재산이 됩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일단 처가도 빵빵합니다. 인정해야 돼요. 더군다나 이 보성군수 방진이 무인 출신이야. 제가 생각할 땐 장인어른의 영향을 상당히 받은 것 같습니다. 문과를 준비하고 있다가 결혼하고 나서 일 년 후부터 무과를 준비합니다. 그래서 육 년간의 무과를 준비해서 이십팔 세 무과 별시에 합격을 하진 못했죠. 낙방을 합니다. 근데 이 이야기 여러분이 알고 계시잖아요. 어, 이순신 장군이 무과 시험을 보는데 말을 타고 가다 말이 넘어졌어. 당시 기록들을 보면 사람들은 이순신 장군이 죽었겠거니라고 생각했는데 이순신 장군이 일어나서 쩔뚝여요. 그러니까 다리 뼈가 끊어졌나 봐. 쩔뚝이고 버들나무 근처로 가서 가지를 따가지고 가지로 허벅지를 묶고 나서 다시 말을 타고 무과 시험을 끝까지 치렀다. 그래서 이순신, 야 저거 대단한데? 라는 이야기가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낙방을 하게 됩니다. 떨어지고 나서 사 년간 다시 무과를 공부합니다. 그래서 식년 무과에 급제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식년시라는 게 조선의 과거 시험이 정기적으로 치르는 시험이 식년시가 있고요. 부정기 시험이 별시라는 게 있고 증광시라는 게 있고 알성시라는 게 있는데 수험 한국사를 공부하신 분들은 이거 모르면 큰일 나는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얘는 진짜 정기시험 무조건 삼 년마다 치르는 시험이고, 얘는 그냥 국가의 큰 경사, 이건 아주 큰 경사, 이거는 성균관 유생들에 대한 특혜인데 이 무과에선 떨어졌는데 이 무과에선 합격한 거죠. 근데 여러분 식년시 같은 경우 어떻게 치르냐면 초시라고 해가지고 지역에서 일단 선발을 합니다. 초시 합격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문과는 서른세 명을 선발하는데 무과는 이십팔 명을 선발해요. 이걸 복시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복시 스물여덟 명에 드는 순간 관직생활이 가능한 건데요. 이 복시 경쟁률이 여러분 백 대 일 정도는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진짜로. 아, 천 명 보면 한 삼십 대 일 정도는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초시까지 계산하면 이거 그러니까 과거에 조선의 과거에 합격하는 건 쉬운 일이 분명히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전시를 치르는데 전시는 왕 앞에서 순위 결정전을 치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갑과 을과 병과 이렇게 쪼개지는데 갑과가 세 명이고 을과가 다섯 명이고 병과가 이십 명인데 병과로 합격해요. 그래서 그냥 순위로는 십이 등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때는 이십팔 명도 아니고 동점자가 나와서 이십구 명이 합격했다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나름 준수한 성적으로 합격을 합니다. 혹자는 이순신 장군이 실제로 임진왜란 때 백병전을 전개하지 않으니까 용장과 맹장은 아니다.
지장, 덕장이다. 아, 인정합니다. 뭐 이순신 장군 무력을 구십오라고 이야기하지 않을게요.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삼국지나 이런 데서 무력 육십, 칠십짜리들하고 여러분이 창 들고 싸우면 이길 것 같습니까? 자, 전국시대 전쟁 경험이 많았던 일본의 무사들, 맞죠? 근데 일반 어지간한 무사들이 조선의 무장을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 세계 유에프씨 챔피언도 아니고 세계 랭킹에 들지 못하지만 우리나라에서 격투기 막 십 년 가까이 해가지고 귀가 막 이렇게 만두귀가 되신 분들하고 여러분들 싸우면 이길 수 있습니까? 무과를 이렇게 오랜 시간 준비한다라는 건 어지간한 사무라이들은요, 조선의 무장을 이겨내지 못합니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무장은 무장으로서 어마어마한 능력치를 말을 잘 타고 칼을 잘 다루고 이게 제대로 된 코스로 진짜 정규 무인 코스를 밟은 거 아닙니까? 어중이 떠중이로 막 이렇게 싸운 게 아니라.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실제로 무슨 기록이 있냐면 과거 합격하고 선산에 갔는데 선산에 가서 노비들이 망부석을 들어요. 망부석이 쓰러져 있었어. 두 명, 세 명이 못 드는 걸 이순신이 혼자 들었다는 기록도 나옵니다. 굉장히 몸도 튼튼했던 것 같고, 물론 이순신이 가장 잘하는 건 활쏘기를 진짜 어마어마하게 합니다. 난중일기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시간이 날 때마다 활쏘기를 합니다. 해전에서 가장 중요한 무기가 활이라는 이순신의 생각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혹자는 아니 왜 삼십이 세 이렇게 늦은 나이에 과거 합격하나? 여러분, 이때 과거 무과 합격자의 평균 나이가 삼십사 세입니다. 그러니까 이순신이 그렇게 아주 늦은 나이에 합격한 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한번 또 이제 넘어가 보겠습니다.